네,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곳을 떠나 갈릴리 호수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산 위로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큰 무리가 걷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눈먼 사람, 말 못하는 사람과 그 밖에 많은 아픈 사람들을 예수의 발 앞에 내려다 놓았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말 못하던 사람들이 말을 하고 다리를 절던 사람이 낫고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눈먼 사람이 보게 된 것을 보고 모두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벌써 삼 일이나 됐는데 먹을 것이 없다, 없으니 불쌍하다. 저들을 굶겨 돌려보냈다가는 가다가 도중에 쓰러질 텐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외딴 곳에서 이 큰 무리를 다 먹일 만한 빵을 어디에서 구하겠습니까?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일곱 개입니다. 그리고 작은 물고기도 몇 마리 있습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땅에 앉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일곱, 빵 일곱 개와 물고기를 손에 대고 감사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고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으며 제자들이 남은 빵 조각을 거두어 일곱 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먹은 사람들은 여자들과 아이들 이외에 사천 명이 됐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돌려보내신 후 배를 타고 마가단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아멘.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전 영역에서 어, 따르는 자가 바로 어, 제자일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제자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전 영역 가운데 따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헌신일 것입니다. 어, 헌신은 어떤 조직이나 어떤 개인에 대한 헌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가져오신 복음에 대한 헌신일 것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에게 헌신이 있기 위해서는 분명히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 믿음은 자기의 삶의 중심성을 내려놓고 어, 주님을 바라보며 어, 주님을 점점 더 깊게 신뢰하는 것이 믿음일 것입니다. 어, 우리가 주님과 이렇게 믿음과 신뢰를 갖기 위해서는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가 필요합니다. 결국은 제자도에서의 핵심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알아가는 그러한 삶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분을 향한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신뢰가 빼앗겨, 빼앗기면 안 되겠죠. 네.
잠언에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너희의 마음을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거기에서 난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하는 것, 이십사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제자도의 가장 핵심이면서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는 지금 이제 마태복음 십오 장을 어, 묵상해 오고 있는데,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에서 가장 주요 활동 무대이셨던 갈릴리 지역에서 이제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어, 이주하셨습니다. 여러분, 두로와 시돈 지방은 이스라엘 북쪽 위쪽에 있는 항구 지역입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레바논 지역이에요. 지금 레바논에 가도 아직도 두로와 시돈이라는 도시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이방인이었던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원래 예수님의 사역의 우선순위는 이스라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셨죠. 즉 예수님은 먼저 유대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삶의 사역의 우선순위를 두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유대인만을 사랑하고 유대인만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실 때도 그 목적은 바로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른 이방 민족들이 복을 받기 위한 통로로 이스라엘을 삼으셨죠. 시내산 언약에서도 너희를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과 같은 존재로 삼으시고 너희를 왕 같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이 이방 땅 가운데 열방 가운데 세우기 위하셨, 세, 세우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과 수로보니게 여인의 대화를 보면 예수님의 이러한 우선순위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제 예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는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그 얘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믿음이 크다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믿음이 큰, 어, 크다라고 칭찬을 받았는데 정말 예수님이 생각하는 큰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습니다 세게 하는 그러한 믿음이 큰 믿음이 아니라 어떤 감정적인 그런 상태가 큰 믿음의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자기 고집을 내려놓는 것이고 믿음은 겸손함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겸손함을 통해서 주님은 복음이 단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흘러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 사건 이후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셔서 이십구 절에 보면 갈릴리 호숫가로 가십니다. 학자들은 이 갈릴리 호숫가가 바로 갈릴리 호수의 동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방인들의 왕래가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산 위로 올라가서 앉으셨죠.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역하셨을 때와 마찬가지로 산상수훈을 통해서 어, 산상수훈의 산에서 말씀을 증거하셨던 것처럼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광야의 생활이 시작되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방인들에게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산에서 병자들을 치유해 주시죠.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보면은 예, 걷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눈먼 사람, 말 못하는 사람, 그 밖에 많은 아픈 사람들을 예수님, 예수님의 발 앞에 이제 사람들이 데리고 왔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하나하나 어, 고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이러, 이러한 환자들이 다 삼십일 절에 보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clears throat> 역시 이 부분을 보면 이 예수님의 사역에 이제 오늘 본문의 대상들 중에 이방인들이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굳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이제 주님께로 다와 나가, 나, 나와서 치유를 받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영광을 돌리면서 나타냈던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역시 이들이 예수님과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을 오래 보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오병이어의 기적과는 달리 예수님께서 이들과 삼 일을 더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아마 그들이 삼 일 동안 음식, 먹을 음식을 준비해 왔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 거리를 여행해 온 이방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들이 어느 정도 이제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음식을 다 소비하고 그들이 이제 굶어서 돌려보냈을 때 이제 거리가 멀기 때문에 먼 거리를 여행해야 되기 때문에 굶은 상태에서 여행을 계속 지속하다 보면 도중에 쓰러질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면은 저들을 돌려보냈다가는 가다가 도중에 쓰러질 텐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예. 지난번 오병이어의 기적과는 달리 예수님의 이 속마음을 예수님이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십니다. 이들을 돌려보내 보낼 때 그냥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네. 삼십삼 절에 제자들이 어떻게 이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것을 봅니까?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외딴 곳에서 이 큰 무리를 다 먹일 만한 빵을 어디에서 구하겠습니까? 어, 저는 아마 저뿐만 아니라 음, 여러분들 모두가 이 삼십삼 절을 읽으면서 아니 이게 오병이어랑 너무 똑같은 상황인데 아니 어떻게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할 수 있을까? 이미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을 경험했는데 이미 예수님이 물 위를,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하는 걸 보여주셨는데 그리고 풍랑도 파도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인데 어떻게 또 이런 상황에서 똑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믿지 못하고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사람들을 먹이고 싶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외딴 곳에서 큰 무리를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가? 어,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이 기적이 사실은 똑같은 사건인데 편집상에서 잘못 편집을 해서 두 사건처럼 보인다는 거죠. 사실은 똑같은 사건인데 편집하다 보니까 실수로 인해서 숫자도 좀 잘못 기록, 기록하고 남은 방, 광주리에 남은 숫자도 잘못 썼다. 원래 사실은 이 해프닝은 딱 한 번 실제로는 일어났던 것인데 편집상의 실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만큼 사람들이 아, 이 사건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똑같이 이렇게 이런 반응이 나오는가? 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보면 이 사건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의 실제 삶의 우리의 모습들을 바라볼 때 우리도 비슷한 그러한 일들을 경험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황에 닥치면 또 마음을 빼앗기고 또 시선을 빼앗기고 어, 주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는, 그리고 방황하고 당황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어, 우리가 보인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결국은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기적이 결국은 예수님에 대한 지식으로 연결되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점점 점점 자라나서 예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에 대한 헌신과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를 신뢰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어 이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일곱 개입니다. 작은 물고기도 몇 마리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땅에 앉으라고 명하시고는 역시 똑같이 오병이어 기적 때와 똑같이 빵 일곱 개와 물고기를 손에 들고 감사 기도를 올려, 올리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떼어서 어, 제자들에게 주셨고 제자들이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감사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연약하고 반복적으로 실패하고 또 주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신실하시다는 거죠. 주님은 똑같은 기적을 다시 베풀어 주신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큰 위로와 은혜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의 믿음이 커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믿을만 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상황을 초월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신실하게 주님께, 주님의 사람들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결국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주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와 사랑이 점점 점점 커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 기적의 현장 가운데 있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 주님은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주께서 행하기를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함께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렇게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만 있다면, 그 믿음의 역사의 현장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자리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 앞에서 분명히 홍해가 갈라지는 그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그의 지팡이를 홍해에다가 대야 했고, 또 요단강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요단강이 갈라지기 위해서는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그리고 그들의 발을 요단강에 담그는 순간 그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아무리 주님이 떡을 제자들에게 주어도 제자들이 그 떡을 받아서 이제 믿음의 현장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그들이 주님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그 역사의 현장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의 일하심을 체험하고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먹었고 제자들이 남은 빵 조각을 거두어 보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다. 분명히 사천 명과 일곱 광주리, 분명히 다른 기적이죠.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는 똑같은 기적이 아닙니다. 물론 비슷한 종류의 기적이지만 그러나 분명히 다른 사건이라는 것이죠. 오병이어에서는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요. 이 열두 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열두 지파. 그러나 이번에는 일곱 명, 일곱 바구니, 일곱 광주리에 떡이 가득 찼다. 이 일곱도 역시 완전 숫자를 상징합니다. 결국은 어떤 학자들은 이 일곱이라는 숫자가 이방인들의 완전한 수를 나타낸다. 즉 어, 영생하고도 남을 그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주님. 즉 이스라엘 백성도 구원키를 원하시지만 그 복음이 흘러가서 어, 이제 이방인들에게까지 충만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결국은 어, 이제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예수께서 사람들을 돌려보내신 후에 배를 타고 마가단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역시 사람들을 돌려보내십니다. 오병이어와 또 이것도 비슷한 장면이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어떤 대가나 정치적인, 경제적인 보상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거저 주었으니 너희도 거저 돌려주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제 예수님은 군중을 물리치시고 다시 제자들과 이제 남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이 질문에 한번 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이 더욱더 나의 삶 가운데 깊어지고 있는가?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 가운데 계실 때에 자신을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그분께 통곡과 눈물과 기도와 간구를 올리셨고 그의 경외함으로 인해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심으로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온전케 되셔서 그분을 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에 고난 가운데서 순종하고 눈물과 통곡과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그리고 그 경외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분이 십자가에서 온전히 이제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그러한 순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아무리 사람들이 또 실패하고 또 넘어지고 또 연약한 모습을 보이지만은 끝까지 그들을 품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그의 부르심 가운데 온전히 우리의 구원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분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그분에게 헌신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말씀 보며, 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수께 받은 은혜를 통해서 주님을 더 잘 알아가고 깊이 신뢰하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며 열방의 생명의 떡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도록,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통성으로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